다음 왼쪽.
좌회전.
아우.
아! 후, 나 아니군.
할머니, 저, 저 뒤로 좀 보내. 아니, 왜, 어, 왜 버려요 또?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우리 혼자 또 버려졌네.
미안.
아유, 미안하다, 야.
어, 잠깐만, 나 밟으려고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어.
<laughs>
어, 태웠어, 태웠어.
아.
왼쪽 가야 돼. 우리 왼쪽 드라이브 스루 해야 돼.
할머니 똥 매려워요.
얘 또 방귀 낄라 그래, 할머니.
싸. 싸서 말려.
<laughs> 싸서 냄새 날 텐데. 할머니!
어, 나온다.
왼쪽, 왼쪽.
여, 이제 오른쪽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.
아야야야, 왼쪽, 왼쪽. 동전 됐어.
아래.
동전 다 됐어. 핸들 빼야 돼, 핸들.
써?
핸들, 핸들 빼봐.
근데 어떻게 빼죠?
쳐.
사고를 내야 되나?
<laughs>
오, 됐다.
어, 빠졌다.
뭐야?
나 줘, 나 줘.
이거 먹어.
먼저.
우와!
오, 햄버거.
우와!
<laughs> 졸라 많아. 너무 많은데?
와, 아니 잠깐만, 너무 많은데?
이렇게 방금 얘 햄버거, 야, 잠깐만. 야, 이렇게 잘 먹어, 이렇게. 어이씨.
어떻게 먹어 이거?
야, 근데 핸들, 핸, 야, 야, 씨발, 핸들.
핸드 팔고 햄버거랑.
할머니 여기, 할머니 여기, 핸들, 핸들.
어!
<laughs>
어, 진짜요?
<laughs>
할머니 쭉 직진! 달려! 밟어.
지, 아, 잠깐만, 이거 맞아?
햄버거.
피자를, 씨.
밟어, 밟어.